진도 터미널에 왔습니다.
자, 이거 이제 그래서
음,
이제, 이제 그 수분이 볼바에 좀 국수가 좀 마르잖아요.
네.
그러면 이 부실부실해요.
네.
거칠네요.
네.
예.
예. 그럴 경우는 자, 그럴 경우는 자, 설정.
좀 물도 이라는. 네. 관리자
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삼, 사.
아니, 잘못 눌렀어요.
예.
어?
맞는데?
됐네.
요거를 자, 우리 한 육십으로 해봅시다.
아, 오 단계씩. 예, 예.
예? 그럼 됐어요. 이거, 이거 하고. 그리고 한번 뽑아봅시다. 자, 이거 다 먼저 버릴까?
예?
응, 또. 요거 봉투 넣으셨어.
어, 뒤에.
봉투
예. 자.
동시에 그래, 이거 옆으로 훅 제껴지게 하지 말고 이건 다 치지 마세요.
네.
요거 딱 여기 딱 서 있잖아요.
진돗개 본데, 진돗개. <laughs>
딱 세워 있는 상태면 철판이 옆에 떠석하게 딱 저 뻗쳐주는 작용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네.
예, 그걸 안 뻗쳐주면 가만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우동. 우동 뽑아보겠습니다. 겹쳐요, 겹쳐, 겹쳐.
그러니까 여기 겹쳐지잖아요.
속, 속도, 속도.
예, 이제, 이제 이거 내려올 때 수직선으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겹쳐졌어. 그러면 자, 뭐야. 자, 이제 설정 한번 눌러주세요. 한번 조정해 놓으면 나중에는 그때는 이 속도가 늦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럼 한 팔십오 정도 중간에 클릭하고 이 화살표 지워보고. 예. 아, 팔십오 해보. 예. 자, 확인. 네.
맨 밑에.
팔십오 됐죠.
완료.
예.
예. 시작.
음.
그냥 옆에다 치면 돼요. 예.
그래, 그래서도 또 후, 후, 훈다. 그러면은 또 구십으로 다가 조금 속도 한번 더 올리죠. 이작에 와서 꼭 직선 여기, 여기, 여기서 정면에서, 정면, 정면에서 자.
자, 자, 자세히 보세요. 예. 가운데서 보세요. 예.
음.
예, 약간 구불떡하네 아직도.
예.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더 속도를 올려야죠.
자, 구십으로, 예, 조금.
예. 예.
아니, 지금 돌아갈 때 다치지 마. 저 다 선 다음에 프로그램이. 잠깐만. 예. 예, 밑에 완료. 밑에, 예, 밑에 완료.
어이구.
초기, 초기 그걸 돼. 예, 됐어요. 벌써 잠깐만, 잠깐만. 벌써 한번.
초기, 초기 누르죠.
예. 음, 이건 다 됐어. 그대로 하면 돼. 예. 자, 한번. 그래서 이제 정, 정면에서 쭉 직선 내려오는, 약간 꼬불떡하게 내려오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꼬불떡하게 지금.
자, 우동 면발
지금도 좀.
예, 지금도 그거 같잖아요. 이거는 지금, 이거는 지금 이제 두께가 너무 굵어. 그러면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이제. 자, 이걸, 이걸 이제 두껍게 얇게 조정하는 방법에.
조금 얇게.
자, 이제 이걸 이제 중.